뱀장어 머리에 기름 바른다고. <laughs> 우리는 그런 얘기하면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아니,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네.
예.
저희 지지자들이 제일 걱정하는 거는 물론 이재명 이제 후보님이죠.
지지율,
후보님도 그렇고 국회의원들 혼자 다니지 말라 걱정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건 조국혁신당도 마찬가지예요.
네, 예.
예. 바른정 의원 특히 조심하라고 하세요.
<laughs>
<laughs> 최고도 장관인데 워낙 독한 소리를 많이 해놔가지고. 자, 그래서 조국혁신당이 왜 대선 후보를 나서지 않기로 했는지 배경도 들었고 오늘 전당원 투표 결과 나올 것, 3시 나올 것이고, 그리고 공동선대위를 왜 꾸리냐고 하는데 공동선대위를 꾸려야 선거운동을 같이 할 수
3시에는 결과 나옵니다. 네.
안 그러면 선거운동 못해요.
있습니다. 선거운동을 못합니다. 당이 달라가지고. 근데 이제 이 다 불안감 때문에 나오는 불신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이거 다 우리가 극복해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앞으로.